안녕하세요. 사바목장의 최유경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사 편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시편 구십사 편은 악인들의 행악 가운데 고통받고 신음하는 시편 저자의 고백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하나님께 악인들을 심판해 달라고 부르짖는 저자의 탄원과 악인들의 횡포와 죄악된 행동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악인들을 심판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시편 저자는 하나님을 복수하시는 하나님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로 표현합니다. 이러한 표현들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불의를 행하고 의인을 억압하는 악인들의 죄를 심판하시고 벌 주시는 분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고 악인의 형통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죄인들을 심판하시는 분이 맞습니다. 하지만 본문에 나오는 복수와 심판은 일차원적인 의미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죄를 심판하시고 그들에게 벌을 주시는 이유는 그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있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의인들을 위하여 일하시는 분임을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시편 저자의 탄원은 단순히 악인들이 벌을 받고 그들이 망하는 것을 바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의인을 돌보아 주시고 의인들의 아픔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에는 악인들의 오만과 자만과 악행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인들은 자신들이 행하는 죄가 하나님 앞에 밝히 드러나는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대하라고 말씀하셨던 과부와 나그네, 고아들을 죽였습니다. 이러한 악행을 거침없이 행하면서 그들은 여호와는 이런 일을 보시지 않으시며 야곱의 하나님은 알아차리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악인들에게 저자는 경고의 말씀을 전합니다. 귀를 만드신 분이 듣지 못하시겠느냐? 눈을 지으신 분이 보지 못하시겠느냐? 하나님은 사람의 죄악도 허무한 생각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언젠가 악인들의 죄는 하나님 앞에 모두 드러날 것이며 그 죄에 따른 결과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악인들은 서둘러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돌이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시편 저자는 이러한 악인들의 위협과 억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분이라는 확신에 찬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환난의 날에 의인들을 위해 피할 길을 예비해 주셨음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은 악인을 위하여 준비한 구덩이로부터 벗어나게 하심을 믿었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저자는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저자는 악인의 횡포와 억압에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날 때에 그의 유일한 위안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 누구도 악인의 죄를 심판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그 죄악의 심판자가 되시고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도록 인도할 분이심을 고백했습니다. 또한 그가 절망 가운데 심히 좌절했을 때에도 하나님의 위안이 그의 불안한 마음을 잠잠하게 하시고 그에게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분임을 믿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여전히 불의하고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이러한 악인들의 죄악된 행위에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일을 당하면 마음이 낙심되고 절망하며 견디기 힘든 우울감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악인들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고민하지만 우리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시편 구십사 편 말씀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창조자이시며 주관자이시고 그의 정의가 이 땅에 실현되도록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성벽이시며 우리가 피할 반석이 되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큰 두려움과 걱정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우리에게 평안과 커다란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오늘 하루 허락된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보호자 되시며 피할 바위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는 뉴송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날마다 채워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살아가는 세상은 여전히 부정하고 불의한 일들이 많아 이로 인해 고통당할 때가 있습니다. 악한 일을 행하는 자들로 인하여 억울하고 마음이 낙심되고 절망할 때가 있지만 믿음의 자녀된 우리는 우리의 보호자 되시고 피할 바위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할 때 하나님의 위로가 주는 커다란 기쁨을 누림으로 새 힘을 얻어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